Work. 아. o 근데 함재영씨 입장을 정리하자면 연애는 싫은데 x 는 고프다 누가 연애할는 그냥 즐겨 빨리 말려 이안에 행복을 찾으라고 저기요 오작교미 집밥풀이라고 해요 아. 네가시 너는 보니까 라이크도 꽤 몰려 을것 같은데 너는 왜 나야 그냥 네가 제일 성병 안 걸리는 애처럼 생겼던데 너 진짜 잘 거야 천번 남자랑? <laughs> 절반 보내. 노티비도 내가 냈잖아. 그래 고맙다. 와. 좋았냐 연애보다 곧 직전에 썸타는게더 재밌는 거 알지? <laughs> 나 못하냐? 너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봐. 네가 여자라면 너한테 끌릴 거 같아? 왜 그렇다? 그렇다? 보통 아니다. 매우 아니다. <laughs> 왜? 아니야. 와. 음 연락 기다리는 거 봐. 누가? 내가? 나는 이제 더 이상 사랑 같은 고난이도 감정 노동 서비스를 안 하겠다는 거라니까? 연애? 우리가 하는 게 연애 아니야? 음. 할머니, 자영이 SP 만들었잖아. 에 SP? 그건 또 뭔디? SP. 송편. 송편. <laughs> 자고로 송편은 나눠 먹어야지. 그러면 <laughs> 무슨 큰일 날 소리라.